처음에 스컬트라하고 엘란쎄 해서 이 눈밑 꺼졌던 거를 좀 잘 채워놨었는데 지금 어, 한 오, 육 년 이상 지나니까는 이게 다시 빠졌습니다. 어, 네, 심부 지방이 꺼지면서 이렇게 그 겉부분에 있는 지방이 이렇게 축 처져 보이거든요. 그 다음에 턱은 약간 이쪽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 좀 밸런스 맞춰줄 거고요. 광대 라인이 살아있지만 이 관자가 꺼져 있기 때문에 여기를 좀 약간 매끈하게 맞춰줄 겁니다. 앞볼이, 자, 이게 한번 웃어보죠. 이렇게 웃을 때 여기가 너무 광대가 승천하지 않도록 해줘야 됩니다. 자, 어, 여기 광대 라인, 요 능선의 안쪽 여기를 채워주는 게 중요하죠. 그 다음에 약간 여기 좌측으로 치우쳐서 턱끝 보완을 해줄 거고요. 여기도 이렇게. 자, 눈밑 꺼짐을 관찰하려면 위쪽을 쳐다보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턱은 놔두고 위만 쳐다봤을 때 이게 잘 드러나거든요. 어, 그러면은 국소 마취를 하겠습니다. 딱딱 얕게 들어가서 좀 따끔하거든요. 자, 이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눈 떠보실까요? 음, 아, 그림자를 봐야 돼서 조명을 좀 잠깐 끄겠습니다. 어, 그림자를 저 위에서 봐야 돼서.
어, 엘란쎄 스컬트라를 다 경험을 해보셨고, 걔네들이 없어질 때 어떤 식으로 없어지던가요? 필러 넣고 나면 나중에 확 꺼지거든요?
네.
그렇게 없어지진 않았죠.
네.
네.
서서히
서서히 몇 년에 걸쳐서 조금씩 조금씩. 그게 이제 장점이거든요. 위에 쳐다보실까요? 음. 어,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엘란쎄를 그냥 처음 시술하는 거는 그냥 경험이 적은 의사들도 할 수 있는데, 재시술하는 거는 정말 많이 본 사람이 해야 돼요. 이게 처음 할 때랑 느낌이 틀리거든요. 어, 그, 다들 그걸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. 이게, 어, 엘란쎄를 내가 여러 번 했었고 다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, <laughs> 저희 병원처럼 좀 많이 한 대 오셔서 하셔야 됩니다. 이게 저기 그 들어갈 때 주입할 때 느낌이 틀리거든요. 그거를 어, 잘 맞춰서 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모양이 이상해지거든요. 예전에 했던 그 엘란쎄는 다 없어졌지만 그 주변에 생긴 콜라겐 섬유들이 이렇게 번들로 남아있거든요. 그런 걸 잘 피해서 넣어줘야 되거든요. 그런 거를 잘 모르면 이제 그 의사가 시술 캐뉼라를 넣고 나서 이게 잘 안 퍼지니까 당황하죠. 자, 이쪽 끝났고, 네, 다시 위에 한번 찾아보실까요? 자, 첫 번째로 어, 메, 어, 꺼진 부위가 없게 잘 메꿔준다. 두 번째로 손으로 만졌을 때 줄처럼 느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잘 만져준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렇게 만져준 이후에 또 다시 모양을 이렇게 다시 꺼지지 않도록 잘 만져줘야 됩니다. 그런 것들이 어, 이렇게 쉬운 작업이 아니에요. 이렇게.
어, 얼굴에 유착이 많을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얕은 층에는 안 넣는 것이 안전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시술이 좀 어렵다 이럴 때도 역시 얕은 층에다가 많이 안 넣는 것이 좋습니다. 깊은 층은 조금 이렇게 정확도가 떨어져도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올라오는데, 얕은 층은 조금 어긋나면은 그게 확 티가 나서 돌이킬 수가 없거든요. 음, 저희 유튜브는 일반 사람들이 많이 보긴 하지만은 의사분들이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. 의사하고 상담실장 이런 분들이, 관계자들이 와서 어, 좀 도움되는 내용들이 실질적으로 많이 있기 때문에 많이 참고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영상 올리면 꼭 싫어요가 한 개 올리는데 그 누군지 모르겠어요. 어, 싫어요 누르시는, 일부러 와서 싫어요 누르는 분은 자신의 그 카르마가 다 다른 걸 통해서 본인한테 올 테니까는 어, 계속 그렇게 누르시기 바랍니다. 자, 눈 떠보실게요. 음. 이 정도면은 됐죠. 음. 이렇게 보면 간단하지만은 쉬운 게 아니에요. 그리고
오 센티미터로 드릴까요?
보스 관자를 넣을 때 어, 피하층 중간 부위에다가 잘 넣어줘야 되거든요. 어, 이거를 이제 얕게 넣으면은 이 눈썹 쪽이랑 눈가 쪽이랑 이렇게 경계가 지기 때문에 깊은 층에다가 넣는 것이 안전합니다. 어, 넣다 보면 헤어라인 쪽까지 갈 수도 있는데 그건 괜찮습니다. 이거 맞으신 게 한 오 년, 육 년 전인가요? 그래서 잘 기억 안 나실 거예요, 그때.
여기 좀 아픈 데가 있나? 네, 됐습니다. 음, 여기가 아직 좀 광대가 좀 약간 묻혔죠, 이제. 어, 턱을 파겠습니다. 이제 사십오 도 각도에서 봤을 때 아니면 옆에서 봤을 때 턱이 조금 약간 포인트가 있는 게 좋겠어요. 턱끝은 이렇게 눌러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다듬어져서 어, 이렇게 그 모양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해주고, 음. 자, 다시 눌, 눌러 다시 앉아보세요. 음. 근데 길이를 더 길게 하는 거는 부자연스럽고 앞쪽으로 조금 더 볼륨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. 시술은 끝났습니다. 잘 닦고 거울 보여드릴게요. 나중에 이제 좀 땀이 좀 너무 많아 보이는 것 같다 그러면 그 나중에 땀만 조금 더 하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하니까 그 저기 나카야마 미호라고 혹시 아세요? 모르세요? 영화 러브스토리에 나왔던 친구. 원래 그 팔십 년대 되게 인기 있던 일본 가수인데 그리고 지금 우리 세대들은 잘 알아요. 그 사람하고 되게 닮았어요. 이렇게 하면. 네, 바로 앉아보세요. 그거 떼보고 여기는 마사지 조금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뒤로 보시고 거울 한번 보시겠어요?
더 이상.
음. 웃어도 보시고, 여기가 살짝 붓긴 했는데 그건 뭐 무시하셔도 됩니다. 위에 쳐다보고 그 눈밑 꺼진 것도 다 이제 복구됐습니다. 조금 부었지. 네. 여기는 좀 더 누르면서 이동해야겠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